그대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맞이하고 싶습니까? 미소 지으며 떠날 것인가? 후회 속에 눈을 감을 것인가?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바르게 살지 않은 삶을 두려워하라. 오늘 우리는 마지막 순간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는 마음. 인생의 끝은 누구에게나 반드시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늙고 병들고 죽는다. 이 진리를 벗어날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며 살아야 할까요? 마지막 순간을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하는가를 먼저 깊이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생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조금만 더 사랑할 걸. 조금만 더 나누고 베풀 걸. 조금만 더 미워하지 않고 살아볼 걸. 그러나 그 후회는 언제나 너무 늦게 찾아옵니다. 손에 쥐인 시간을 놓친 후에야 비로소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부처님께서는 정념, 곧 바른 마음 챙김을 강조하셨습니다. 정념이란 오늘을 온전히 살아내는 마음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집착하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는 것. 우리가 지금 가진 이 마음의 자세가 마지막 순간을 결정합니다. 마지막이 편안한 사람은 오늘을 온전히 살았던 사람입니다. 한 제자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는 늘 마음속에 깊은 원망을 품고 살았습니다. 형제와의 다툼 때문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잘 지내는 듯 보였지만 속으로는 늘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병이 들어 마지막을 앞두게 되었을 때 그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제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제야 용서하지 못한 것이 제 가장 큰 잘못임을 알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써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 사라진다. 제자는 그제야 형제를 떠올리며 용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은 고요하게 빛났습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나서야 마지막이 편안해졌던 것입니다. 삶의 무게를 더하는 것은 언제나 집착입니다. 사람은 죽음 앞에서 무엇도 가져갈 수 없음을 알지만 막상 그 순간이 되면 내려놓지 못해 괴로워합니다. 재산도 명예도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까지도 손에 붙잡고 싶어 하지만 결국 놓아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놓아야 하는 것을 끝내놓지 못하면 그 마음이 마지막 순간을 괴롭게 만듭니다. 지금부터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한 노승의 일화가 전해집니다. 그는 젊은 시절 큰 집착을 품고 살았습니다. 많은 재산을 모으고도 늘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다 수행을 시작하며 깨달았습니다. 내가 쥔 것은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롭다. 그는 평생을 가난하게 살았지만 얼굴은 늘 맑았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그는 미소를 머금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빈손으로 왔고 빈손으로 간다. 그러나 내 마음은 가득하다. 그의 가르침은 집착을 버릴 때 오는 평안을 잘 보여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후회하지 않으려면 그 실수를 끌어안고 끊임없이 참회해야 합니다. 참회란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이 참회의 힘이 마지막 순간에 큰 평안을 줍니다. 억겁의 업이라도 참회의 마음 앞에서는 녹아내립니다. 작은 물방울이 큰 불길을 끄듯 매일의 작은 참회가 쌓이면 업장의 불길은 사라집니다. 삶을 후회 없이 마무리하는 또 하나의 길은 공덕을 짓는 것입니다. 재산도 명예도 죽음 앞에서는 모두 흩어지지만 공덕은 그림자처럼 끝까지 따라옵니다. 작은 선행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자비로운 눈빛 하나가 결국 마지막 순간에 나를 지켜줍니다. 사람은 빈손으로 태어나 빈손으로 가나 공덕은 그림자처럼 끝까지 따라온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공덕은 삶의 마지막을 평안히 이끌어주는 유일한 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마지막처럼 사는 것입니다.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누구에게 어떤 말을 남길 것인가? 어떤 행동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것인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마지막 순간을 준비하는 삶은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대여, 오늘 하루를 미움 없이 살고 집착 없이 살며 참회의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작은 공덕 하나라도 지으며 오늘을 마지막처럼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 길 위에 선 사람은 마지막 순간조차 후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에 드러나는 진짜 소유. 사람은 평생 무언가를 얻으려 애씁니다. 돈을 벌고 집을 마련하고 자식을 키우고 이름을 남기려 합니다. 그러나 죽음의 순간이 되면 묻지 않을 수 없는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 무엇을 가져갈 수 있는가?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동안 재산을 모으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젊을 때는 사업을 일으키고 중년에는 더 큰 집을 짓고 노년에 이르러서는 금은보화를 손에서 놓지 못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나의 것이니 나는 결코 가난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병이 들어 마지막을 앞두자 그는 울부짖었습니다. 이 재산을 나와 함께 가져갈 수 없다니 내가 평생 움켜쥔 게 무엇이란 말인가. 그의 눈에는 두려움만이 가득했고 입가에는 한숨만이 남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삶을 헛된 집착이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진짜 소유라고 믿는 것은 사실 단 한순간도 우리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몸도 내 것이 아니며 젊음도 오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도 결국은 놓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순간에 드러나는 진짜 소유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대가 마지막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따뜻하게 베푼 말, 작은 선행, 진심으로 드린 기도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업의 씨앗이며 다음 생에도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 재산은 남에게 돌아가고 명예는 세월 속에 흩어지지만 내가 지은 공덕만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옛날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가난했으나 늘 남을 돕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길에서 힘든 이들을 보면 밥을 나누어 주고 병든 사람을 보면 약초를 구해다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그는 재산은 남기지 못했지만 이웃의 마음속에는 따뜻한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누추한 방에 홀로 누워 있었지만 그의 곁을 비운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분은 우리를 살린 분이었습니다. 이분의 선행 덕분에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나는 빈손으로 떠나지만 마음은 가득하다. 그의 마지막은 재산이 아닌 공덕을 소유한 삶이었습니다. 죽음은 거짓 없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그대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를 마지막 순간에 고스란히 비춥니다. 욕심으로 채워진 삶은 두려움과 집착을 남기지만 나눔으로 채워진 삶은 평안과 미소를 남깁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빈손으로 태어나 빈손으로 가지만 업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닌다. 만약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참된 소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나의 것이 아닌 것에 매달리지 말고 끝까지 따라올 공덕을 키워야 합니다. 남을 위한 작은 행동이 곧 나를 위한 가장 큰 준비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일화가 전해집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가난하여 가진 것이 없습니다. 죽음의 순간에 무엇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짓는 선행과 자비로운 마음이 곧 그대의 재산이니라. 그것은 강도도 훔쳐갈 수 없고 불길도 태울 수 없으며 물도 쓸어버릴 수 없느니라. 제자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소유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지은 공덕임을. 이처럼 마지막 순간에 드러나는 진짜 소유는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베푼 사랑, 남에게 흘린 눈물, 작은 기도의 울림이 진짜 소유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순간의 얼굴을 평안하게 만들고 눈을 감는 그 순간을 고요하게 열어줍니다. 그러므로 그대여, 무엇을 위해 이 생을 쓰고 있는가를 늘 물어야 합니다.
쌓이는 것이 단지 재물인지 아니면 공덕인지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그 길 위에 서는 자만이 마지막 순간에 참된 소유를 드러내며 떠날 수 있습니다. 놓지 못한 마음이 남기는 그림자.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 무엇을 가장 힘들어할까요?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내가 이룬 것을 놓지 못해 괴롭다. 내가 사랑한 사람을 두고 떠나려니 마음이 아프다. 내가 더 오래 살고 싶은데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두렵다. 결국 가장 큰 고통은 놓을 줄 모르는 마음에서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머무는 것은 한순간도 없다. 우리는 머무를 수 없는 것을 마치 영원할 것처럼 붙잡고 살기에 고통을 키웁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가장 큰 스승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소유라고 믿는 것들이 사실은 한순간의 그림자일 뿐임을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옛날 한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외아들을 세상 무엇보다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아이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자 그녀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밤낮으로 아이의 시신을 품에 안고 울부짖었습니다. 부처님, 제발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이 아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를 살리고 싶다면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구해오너라. 부인은 온 마을을 돌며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나 어느 집이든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곳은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눈물을 멈추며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길이구나. 내가 붙잡으려 했던 것은 허망한 집착이었구나. 그녀는 시신을 묻고 부처님께 귀의하여 고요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말해줍니다. 놓지 못한 집착이 결국 가장 큰 고통을 만든다는 것을. 죽음을 앞둔 사람들의 공통된 고백을 들어보면 그 고통의 뿌리가 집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재산을 놓지 못해 괴롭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것을 다른 이들이 쓰다니 억울하다. 어떤 이는 명예를 놓지 못해 두렵습니다. 내가 쌓아 올린 이름이 사라지는구나. 어떤 이는 사랑하는 이를 떠나지 못해 슬픕니다.
내가 없는 세상에 저 사람이 홀로 남을 걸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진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결국 내 것이 아니다라는 진실을 잊은 데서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상의 진리를 끊임없이 가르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잠시 머무는 것일 뿐, 머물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끊임없이 변한다. 무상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은 놓을 때 괴롭지 않습니다. 떠나야 할 것을 받아들이고 흘러가야 할 것을 흘려보내기에 마지막 순간에도 평안을 얻습니다. 한 노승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임종 직전 제자들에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들은 왜 울고 있느냐? 내가 떠나는 것이 두렵지 않구나. 내가 집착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어떻게 두려움 없이 떠나실 수 있습니까? 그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평생 내려놓는 연습을 해왔기 때문이다. 작은 물건 하나에도 집착하지 않았고 원망도 집착도 붙잡지 않았다. 그러니 지금 떠나는 길은 새로운 여행일 뿐이다. 그는 눈을 감으며 편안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모습은 집착 없는 삶이 얼마나 평화로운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놓지 못하는 마음은 마지막 순간을 괴롭게 만들지만 내려놓는 연습은 그 순간을 고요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하루하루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작은 것부터 놓아보는 것입니다. 낡은 물건 하나를 떠나보내며 이것 또한 무상하다라고 마음을 다잡고 누군가에 대한 원망을 놓아보며 이 또한 흘러간다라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연습이 쌓일 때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는 두려움 없이 눈을 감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대여, 지금 가슴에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언젠가 반드시 떠나야 할 것임을 알고 있습니까? 놓지 못하면 그것은 칼날이 되어 나를 찌를 것이지만 내려놓는 순간 그것은 꽃잎처럼 흩어져 사라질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미소 지으려면 지금부터 놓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 길 위에 서는 자만이 마지막 순간을 후회 없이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드러나는 참회의 힘. 사람은 마지막에 이르러서야 자신이 지은 잘못과 남긴 상처를 뼈저리게 느낍니다. 평생 잊고 살아왔던 죄책감이 떠오르고 덮어두었던 후회가 마음을 짓누릅니다. 그래서 임종을 앞둔 이들의 가장 큰 고백은 대개 이렇습니다. 미안하다, 용서해달라. 참회하지 못한 삶은 무겁고 참회한 삶은 가볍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실수하지 않을 수는 없다. 그러나 참회하는 이는 새롭게 태어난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잘못이 문제가 아니라 그 잘못을 끝내 인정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매일 참회의 기도를 올려야 합니다. 옛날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어리석음으로 부모에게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늘 반항하고 거친 말로 상처를 남겼으며 부모가 돌아가신 뒤에야 눈물을 흘렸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사과라도 한 번 드렸어야 했는데 그는 그 죄책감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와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부모님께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씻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물든 천이라도 여러 번 씻으면 깨끗해지듯 그대도 매일 참회의 기도를 드린다면 마음은 다시 맑아질 것이다. 그 제자는 그날부터 평생을 참회의 기도로 살았고 그의 마지막은 평온했습니다. 죄책감에 눌려 떠난 것이 아니라 참회 속에서 해방되어 떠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참회란 단순한 후회가 아닙니다. 후회는 과거에 머물지만 참회는 미래를 바꿉니다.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이 다짐이 참회의 본질입니다. 그 다짐 속에서 업장이 녹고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어느 스님은 평생을 참회의 기도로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전쟁터에서 사람들을 해친 과거가 마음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는 절에 들어가 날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에 모두 참회합니다. 이 업을 소멸하게 하소서. 그의 기도는 수십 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순간 제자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아직도 업장이 남아있다고 느끼십니까? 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죄는 이미 바람처럼 흩어졌고 남은 것은 오직 자비뿐이다. 그의 눈은 평온했고 얼굴은 고요했습니다. 참회의 힘이 마지막을 어떻게 바꾸는지 잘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우리가 매일 부르는 염불과 기도 속에는 참회의 의미가 스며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이름을 부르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자비의 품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참회의 기도는 업장을 녹이는 가장 강력한 불빛입니다. 억겁의 어둠이라도 한 줄기 빛이 비치면 사라지듯 진실한 참회는 무거운 업을 가볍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순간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참회해야 합니다. 작은 잘못이라도 외면하지 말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남긴 상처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혹시라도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은 없는가? 이 물음을 놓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곧 참회의 삶입니다. 오늘 드리는 참회는 내일의 평안을 만들고 마지막 순간의 고요를 준비합니다. 그대여, 만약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누구에게 가장 먼저 사과하고 싶습니까? 마음속에 떠오른 그 얼굴이 있다면 늦기 전에 참회의 마음을 전해야 합니다. 말하지 못하고 남긴 미안함이 가장 큰 짐이 되기 때문입니다. 진실한 참회는 그대를 자유롭게 하고 마지막 순간을 평안하게 할 것입니다. 후회 없는 삶을 위한 마지막 가르침. 죽음은 삶의 마지막 문턱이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아무리 젊고 건강한 사람도 이 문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눈물과 두려움 속에서 떠나고 어떤 이는 미소와 평안 속에서 눈을 감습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바로 어떻게 살았는가에서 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강조하셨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죽음을 준비하지 않은 삶을 두려워하라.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한 이들은 마지막에 후회하고 삶을 바르게 살아낸 이들은 마지막에 평온합니다. 마지막 순간 후회하지 않으려면 오늘부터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 물음이야말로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근본 가르침입니다. 옛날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부처님 곁에서 가르침을 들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죽음이 두렵습니다. 어둠 속에 홀로 떨어지는 것 같아 무섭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두려운 것은 죽음이 아니라 바르게 살지 못한 삶이다. 공덕을 쌓고 자비를 베풀며 살아온 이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죽음은 어둠이 아니라 다음 빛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이다. 제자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곧 오늘을 바르게 살아가는 것임을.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첫째는 사랑을 남겨야 합니다. 사람들은 떠날 때 재산을 남기려 애쓰지만 그것은 결국 흩어집니다. 그러나 따뜻한 사랑과 진심 어린 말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빛이 됩니다. 한 노인은 임종 직전 손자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재산은 남기지 못했지만 너희를 사랑한 마음은 남긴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의 마지막은 눈물 속에서도 따뜻했습니다. 사랑은 마지막까지 남는 가장 큰 유산입니다. 둘째는 미움을 풀어야 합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원망을 쥐고 있다면 마음은 무겁습니다. 그러나 용서와 화해는 마지막 길을 가볍게 만듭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자비로서만 사라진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은 우리가 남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셋째는 참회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잘못을 안고 떠나는 이는 후회 속에 눈을 감지만 참회의 길을 걸어온 이는 고요히 떠납니다. 억겁의 업이라도 진실한 참회 앞에서는 녹아내립니다. 그러므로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가? 를 묻고 참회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 습관이 마지막 순간을 평안하게 바꾸어 줍니다. 넷째는 공덕을 쌓아야 합니다. 사람은 빈손으로 가지만 공덕만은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남을 위해 흘린 땀과 눈물이 마지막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됩니다. 작은 나눔이라도 쌓인다면 마지막은 밝고 가벼워집니다.
한 수행자의 마지막이 전해집니다. 그는 평생을 나그네처럼 살아가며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었습니다. 특별한 재산도 없었지만 그의 주변에는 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죽음이 다가오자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두렵지 않으십니까? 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오늘을 마지막처럼 살아왔기에 내일이 마지막이어도 두렵지 않다. 그의 눈빛은 고요했고 숨은 가벼웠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이미 마지막을 준비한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후회 없는 마지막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어떻게 사는가, 그것이 전부입니다. 사랑을 남기고 미움을 풀고 참회하며 공덕을 쌓는 삶. 그 길 위에 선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어둠이 아니라 빛으로 들어가는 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대여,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누구를 먼저 떠올리겠습니까? 그 얼굴이 마음속에 떠올랐다면 지금 당장 사랑을 전하고 미움을 풀며 참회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오늘을 마지막처럼 살아가는 그대는 마지막 순간에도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대여, 마지막 순간은 먼 훗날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에 이미 준비되고 있습니다. 사랑을 남기고 미움을 풀고 참회하며 공덕을 짓는 삶. 그 길 위에 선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후회 없이 눈을 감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도 마지막처럼 소중히 살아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